경찰이 암살 위협설이 불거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 어제부터 신변 보호 조치에 나섰습니다. 경찰청은 민주당 측 요청에 따라 오늘부터 이 대표에 대한 신변 보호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 신변보호 종료 시점은 미정으로 구체적인 인원이나 방식도 보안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민주당은 지난 12일 특수부대 출신 전직 요원들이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 이 대표를 암살하려 한다는 제보를 받았다며 경찰에 신변 보호 조치를 요청했습니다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의 선거법 위반 혐의 항소심 첫 공판에서 검찰과 변호인이 신경전을 벌였습니다. 수원고등법원은 어제 김 씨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 항소심 첫 공판 기일을 진행했습니다. 재판에서 김 씨 측은 공범 관계인 전 경기도청 공무원 배모 씨와 김 씨의 기소 시기가 차이가 난다고 지적하며 검찰이 공소권을 남용한다는 취지의 주장을 폈는데, 검찰은 보안 수사로 인해 그런 것이라며 공소권 남용은 검사의 자의적 행사가 있어야 하고 김 씨에게 실질적 불이익을 줘야 인정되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반발했습니다.